다시 돌아온 독자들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트로트계의 가장 빛나는 별 중 하나인 홍지윤에 대한 감동적인 이야기를 살펴보겠습니다. 신트로트 여왕으로 불리는 지윤은 지난 6월 놀라운 성과로 대중을 놀라게 했다. 어릴 때부터 음악에 대한 열정을 키워온 홍지윤은 열정이 꿈을 현실로 만든다는 사실을 입증했다. 그녀는 6학년 때부터 사촌과 함께 공연을 관람한 뒤 국악에 푹 빠지기 시작했다. 처음에는 성악을 추구했지만 성대 부상으로 인해 전통 음악 경력과 작별해야 했습니다. 이에 굴하지 않고 지윤은 트로트 장르로 전환하기로 결심했고 그곳에서 자신의 목소리에 대한 열정과 적합성을 찾았습니다. 지윤의 실력은 미스트롯 2분 대회에서 준우승을 차지하며 폭발했다. 이는 그녀가 대중의 마음에 강렬한 각인을 남기고 이 장르를 대표하는 보컬리스트 중 한 명으로 자리매김하는 데 일조한 전환점이 됐다. 이후 지윤의 음악 경력은 계속해서 큰 발전을 이루었습니다. 지난 6월에는 홍지윤의 수입이 공개돼 많은 이들을 놀라게 했다. 그 숫자는 정말 인상적입니다. 그녀는 앨범 판매와 공연뿐만 아니라 다른 많은 수익원에서도 수익을 얻습니다. 이는 그녀의 재능뿐만 아니라 그녀의 노력과 경력에 있어서 올바른 전략을 반영합니다. 그 숫자 뒤에는 그녀가 어린 시절부터 자신의 열정을 배우고 키워온 음악 가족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지윤의 진로를 항상 지지해주신 부모님은 지윤의 결정에 큰 격려가 되어주셨습니다. 오늘 기사에서는 항상 지윤의 성공 뒤에 있는 그녀의 가족에 대한 감동적인 이야기도 공개할 예정입니다. 홍지윤은 트로트 가수일 뿐만 아니라 전통음악과 현대음악을 능숙하게 결합해 매우 독특한 스타일을 만들어내는 실력파 아티스트이다. 이러한 독특함은 그녀가 국내 관객을 사로잡을 뿐만 아니라 세계로 뻗어나가는 데에도 도움이 된다. 홍지윤의 이야기는 열정을 키우고 끈기 있게 추구하면 언제나 성공할 수 있다는 증거입니다. 지윤은 이달의 스타일뿐만 아니라 꿈을 추구하는 이들에게 영감을 주는 존재이기도 하다. 홍지윤은 재능뿐 아니라 음악에 대한 끈기와 열정으로 유명한 트로트 가수다. 이 기사에서는 그녀의 힘들지만 빛나는 음악적 여정과 그녀의 다양한 수익 구조에 대한 통찰력을 살펴보겠습니다. 가요계 데뷔는 홍지윤에게 꽃길만은 아니었다. 그녀는 열정을 추구하는 과정에서 많은 어려움과 장벽에 직면했습니다. 하지만 지윤은 포기하지 않는 정신으로 어떤 어려움도 이겨냈습니다. 그녀는 모든 어려움이 성공에 더 가까워지는 디딤돌이라고 믿습니다. 끊임없는 노력으로 지윤은 점차 가요계에서 자신의 입지를 확고히 해왔다. 지윤은 TV 프로그램에 출연할 뿐만 아니라 많은 브랜드의 광고 모델로도 인기를 끌고 있다.
지난해 6월 그녀는 광고 모델 수입 외에 방송활동과 행사로 벌어들인 수입이 2,300만 원에 달했다. 또한 지윤은 디지털 음원 매출까지 포함해 2억 원이라는 인상적인 앨범 매출을 기록하기도 했다. 그녀는 경제적으로 성공했을 뿐만 아니라 팬들의 사랑과 존경도 받고 있다. 이러한 성과는 지윤의 능력과 노력을 보여줍니다. 홍지윤은 개인적인 성공에 그치지 않는다. 그녀는 수익 구조의 다양성을 보여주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기도 합니다. 팬미팅, 유튜브, SNS 판매 등 활동을 포함해 한 달간 총수입은 6,100만 원에 이른다. 이는 소득 창출 방법에 있어서 유연성과 창의성을 보여줍니다. 홍지윤의 성공 뒤에는 언제나 그녀를 진심으로 사랑하고 지지해주는 가족이 있었다. 지윤의 부모님은 경제적 어려움 속에서도 지윤이 음악에 대한 열정을 펼칠 수 있도록 희생을 두려워하지 않았다. 게다가 지윤의 여동생 홍주현 역시 그녀에게 큰 정신적 기둥이다. 경쟁이 치열한 음악계에서는 재능뿐 아니라 가족의 지원도 아티스트의 경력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유명 트로트 가수 홍지윤의 화려한 경력은 가족들의 따뜻한 사랑과 지지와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다. 홍지윤의 이야기는 무대에서의 성공뿐만 아니라 우정의 가치에 대한 심오한 증거이기도 하다. 감미로운 목소리와 매력적인 퍼포먼스로 홍지윤이 하나가 됐다. 한국 트로트 음악계에서 가장 사랑받는 이름 중 하나. 그러나 그 스포트라이트 뒤에는 항상 그녀의 곁에 있는 가족의 그림자가 있다는 사실을 아는 사람은 거의 없다. 홍지윤의 부모님과 여동생은 정신적 지주일 뿐만 아니라 스케줄 관리부터 팬들과의 소통까지 홍지윤의 예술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다. 홍지윤과 가족의 관계는 팬미팅과 SNS 활동 등을 통해 여실히 드러난다. 그녀는 종종 인스타그램이나 트위터와 같은 플랫폼에서 가족과 특별한 순간을 공유하여 팬들이 그녀를 더욱 가깝게 느끼고 사랑하게 만듭니다. 홍지윤에게 가족이 보여준 보살핌과 지원은 그녀가 경력상의 어려움을 극복하는 데 도움이 되었을 뿐만 아니라 친절하고 성실한 포크스타의 이미지를 형성하는 데도 도움이 되었습니다. 어려운 시기 가족들의 격려는 홍지윤이 음악에 대한 열정을 이어갈 수 있는 힘이 됐다. 그녀의 부모님은 매 공연마다 항상 가장 충실한 관객이시며 강당에 계신 부모님의 존재는 항상 그녀가 최선을 다하는 동기가 됩니다. 통찰력과 미디어에 정통한 그녀의 여동생은 매니지먼트 팀의 필수적인 부분이 되어 그녀가 팬들과 긴밀한 관계를 유지하도록 돕고 있습니다. 홍지윤의 최근 팬미팅 행사에는 가족들의 대거 참석이 이어졌다. 이번 행사는 그녀가 자신의 히트곡을 선보이는 기회일 뿐만 아니라 항상 곁에 있어준 가족과 팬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기회이기도 하다. 이번 팬미팅은 SNS를 통해 생중계돼 국내는 물론 해외 팬들도 함께 참여하며 가족을 향한 훈훈한 애정을 엿볼 수 있었다.
홍지윤의 성공은 재능의 결과일 뿐만 아니라 친숙한 사랑의 힘을 보여주는 증거이기도 하다. 그녀의 이야기는 우리의 개인적, 직업적 발전 여정에서 가족의 가치를 일깨워줍니다. 홍지윤과 팬들에게 가족은 정서적 지지의 원천일 뿐만 아니라 영감과 회복력의 원천이기도 하다. 홍지윤은 가요계의 이름일 뿐만 아니라 팬들의 끈기와 열정, 열렬한 지지의 상징이기도 하다. 그녀는 현재의 성공을 위해 어려운 여정을 겪었으며 그녀의 이야기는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영감을 줍니다. 홍지윤은 느리지만 꾸준한 행보로 커리어를 시작했다. 지윤은 노래대회에 참가한 첫날부터 자신의 실력과 예술에 대한 강한 열정을 보여왔다. 하지만 그녀를 더욱 돋보이게 하고 차별화시키는 것은 그녀가 팬들과 공들여 쌓아온 친밀한 관계입니다. 정기적으로 팬미팅과 라이브 방송을 진행하며 팬들과 소통하고 소통하고 있다. 그녀가 내딛는 모든 발걸음에는 그녀의 음악과 사람들을 사랑하는 마음이 함께합니다. 홍지윤은 팬들을 관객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노력할 수 있는 영감과 힘의 원천으로 보고 있다. 그녀는 TV 프로그램뿐만 아니라 소셜 네트워킹 플랫폼을 통해서도 항상 적극적으로 소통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친밀감은 그녀가 항상 그녀의 모든 프로젝트와 활동을 지원할 준비가 되어 있는 강력한 팬 커뮤니티를 구축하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홍지윤의 커리어에서 가족의 역할을 빼놓을 수 없다. 가족은 정신적 지주일 뿐만 아니라 그녀가 꿈을 결코 포기하지 않고 끊임없이 노력할 수 있도록 돕는 귀중한 격려의 원천이기도 합니다. 가족의 희생과 지원은 그녀가 음악 경력에서 많은 어려움과 어려움을 극복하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홍지윤의 성공은 재능뿐만 아니라 가족과 팬들의 끊임없는 헌신과 사랑에서 비롯됐다. 그녀의 인상적인 6월 수익은 그녀의 성공 스토리의 일부일 뿐입니다. 이는 숫자뿐만 아니라 그녀 예술의 꾸준한 발전에도 반영됩니다. 앞으로 홍지윤은 국내뿐 아니라 전 세계 큰 무대에서 더욱 빛날 것을 약속한다. 그녀는 음악뿐만 아니라 사회, 자선활동 등으로 활동 범위를 끊임없이 확장하며 지역사회와 사회에 대한 책임감을 보여줍니다. 홍지윤의 이야기는 사랑, 인내, 열정의 힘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그녀는 많은 젊은이들의 롤모델이며 끊임없이 노력하고 항상 주변 지역사회의 지원을 받을 때 성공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홍지윤의 앞으로의 행보를 계속해서 응원하고 이 재능 있는 아티스트의 소식을 놓치지 않도록 미디어 채널을 통해 홍지윤의 향후 활동을 팔로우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